나이가 들수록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가고 가족마저 각자의 삶에 바빠집니다. 젊었을 때 그렇게 자주 만나던 사람들, 이제는 연락조차 뜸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는 네 가지 고독함이 있다고. 태어날 때도 혼자 오고 죽을 때도 혼자 갑니다. 괴로움도 혼자 받고 인생의 길도 혼자 걸어갑니다. 이 세상에는 영원한 만남이 없습니다. 올 사람은 오고 갈 사람은 갑니다. 억지로 붙잡을 필요도 없고 떠나는 사람을 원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물이 흐르듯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백 명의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백 가지 괴로움이 따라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없으면 괴로움도 없습니다. 집착할 것이 없는 사람에게는 근심도 걱정도 없습니다. 홀로 있을 때 진정한 즐거움이 찾아옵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느끼는 행복은 언제나 불완전하고 불안합니다. 하지만 혼자서도 당당하게 설 수 있다면 그 어떤 외부 조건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남에게 예속되는 것은 고통입니다. 독립적으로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진정한 즐거움입니다. 돈이나 명예, 권력에 휘둘리는 삶, 이것이야말로 노예의 삶입니다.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자신만의 길을 걷는 것, 이것이 가장 큰 행복입니다. 고독은 지혜의 최고 스승입니다. 혼자 있을 때 비로소 맑은 마음으로 참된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외로움 속에서 진정한 사랑이 꽃핍니다. 집착이 없는 청정한 자비의 마음 말입니다. 나이 들어서는 세 가지를 버려야 합니다. 첫째, 내 것이라는 집착을 버리고, 둘째, 내가 옳다는 고집을 버리고, 셋째, 나라는 착각을 버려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놓아버릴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홀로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혼자일 때 당신은 전 우주와 함께 있는 것입니다. 외부의 영향에서 벗어나 순수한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노후의 진정한 지혜입니다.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의지할 곳 없어도 두렵지 않은 그런 마음의 평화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나무 아미타불.